잔치.
박스 이거는 여기다 넣으면 되나요?
거기 화장실이고 그 위에 창고가 있어요.
아,
맥주를 여기다 마실 거야.
<laughs> 이 정선의 막걸리를 그 마트에 구입하니까 이
정선 아우라지 막걸리.
아,
자, 드디어 올해 한 해 시작입니다. 자, 전시, 올해 첫 전시를 하시러 멀리 부산에서부터 올라오셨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게 인연이 닿으려고 하니까 우리가 어떻게 또 부산을 내려가고 또 여기
네, 안 보입니다.
맞아요. 네.
오시고, 이게 그냥 말을 꺼냈던 게
아,
뭐지?
뭐 어떤 걸로 막걸리로 드시겠습니까?
네, 아까 그,
아니면은 예,
네, 저는 요거 소주에 조금 타가지고, 아니, 이쪽에, 네, 소맥으로 저는.
소막,
소막.
네, 됐습니다. 소맥.
소맥, 소맥.
네, 네, 요걸.
우리 선생님 어떤 막걸리 짠.
이거 막
자, 우리 박경혜 선생님이십니다. 박경혜 화가님. 자, 올해 첫 개인전 박경혜 개인전입니다. 박경혜 화가님 개인전입니다. 푸른별이야기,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 예, 멀리 부산에서 오셨습니다. 일단 건배 한번.
네, 아이고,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어,
오늘은 봄나물이 많아요. 이 앞에 밭에 가서 나물을 잠깐 캤는데 달래, 냉이, 그리고 작년에 한 반찬들이 또 있구나.
아, 네.
맛있게 드십시오.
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예, 부산에서 여기까지 몇 킬로나 되던가요? 한 350킬로?
한 400km 나온 것 같아요.
400킬로.
예.
한 5시간 넘게 운전하셨겠네.
예.
<laughs> 보시느라고.
근데 여기 오니까 확 다 풀리네요. 그 피로가.
다행이에요.
예.
자, 앉아. 오늘 축하해야 되는 날입니다. 축하할 날입니다. 뉴스 보느라고 조마조마해서. 네, 자, 안녕하시죠. 건배.
아이고. 저,
한 잔 많이 드십시오. 식목일입니다. 식목일이고 식목일 날 우리 푸른별 예술창고에서 올해 첫 전시가 시작되는 날입니다.
푸른별예술창고 박경혜 개인전. 예, 박경혜화가 지금 어제 작품을 가지고 오셨는데요. 오늘 식목일이고 또 전시가 사람과 자연, 환경을 생각하는 환경전입니다. 그래서 기념식수를 하기로 했습니다. 기념식수. 그래서 지금 부산에서 어제 힘들게 올라오셨는데 식목일, 자, 목련나무를 사가지고 오셨다고 하시네요. 목련을 심겠습니다. 조금 저쪽으로 더 바깥으로 더 나갈수록 좋을 것 같은데요.
이쪽으로요? 아, 여기 무너질까봐.
예. 아니야, 그 언덕에 또 땅도 잡고 그러게.
예.
있다.
그거 안 돼. 삽이 안 들어가, 돌이 많아.
아니, 저쪽으로, 바깥으로. 가능하면 언덕 쪽으로.
네.
그 뿌리를 내려서
돌이 있어.
있다. 거기서 땅 파. 너 쉽게, 아빠가 저기 흙 갖다가 뒀는데, 저기 농사 지으려고 흙 갖다 뒀는데 거기 다 줘놓은 데를 다 팠어. 아니 거기, 예, 다랑아리도 깨고.
그래도 안 쫓겨났다, 너. <laughs> 500만 원짜리도 깨고.
기념식수를 하시면은 이제 가끔 오셔가지고 나무를 살피셔야 돼요.
네. <laughs> 아이, 큰일 났네.
계획이 있었어. 계획이. 안 올 수가 없네.
목련입니다. 목련, 자목련이라고 하시네요. 어떠세요? 한 말씀, 나무를 심으시는 기분이 오늘 식목일인데,
아, 너무 뿌듯한 것 같아요.
예, 더군다나 환경전이라
맞아요. 예.
이게
의미가
그림에서 나오는 푸른별 이야기처럼 잘 자라겠죠?
잘 자라게 해야죠.
잘 자라겠. <laughs> 분명히가 많아가지고.
어떤 나무를 할까 정말 고민을 많이 했어요.
예, 근데 좋아하시는 나무로.
아니, 근데 좋아하는 것도 있는데 그런 거 하려니까 또 여기에 기후가 또 추우니까 추운 데서 뭐가 더 잘 자랄까 이런 거 고민하고.
예,
우리 거기 남쪽이니까 남쪽에서 잘 자라는 나무를, 어린 나무들을 많이 키우는데, 이
예.
그러니까
북쪽에서 잘 자라는 나무를.
잘 자라잖아. 다행히.
예, 목련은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어, 우리 작년에 심어봤는데, 잘 자라더라고.
예, 예.
무슨 소리지?
왜 삐따, 삐따, 삐따. 고양이. 5월 5일 식목일, 올해 푸른별예술창고 첫 번째 전시입니다.
기념식수네.
기념식수 자목련을 심으셨습니다. 한 말씀.
너무 좋아요.
예,
<laughs> 뭔가 한 것 같은 느낌?
예.
새로운 느낌이고.
자, 잘 자라서 푸른별예술창고도 번창하시기를 빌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요 미술관
고맙습니다.
예.
앞이라서 의미도 깊고, 예, 전시 기념이 될 것 같아요. <laughs>
딱 좋아요. 여기 전망도 좋고.
자, 이제 그림을 걸으러 들어갈까요?
네.
네.
네. 2025년 4월 5일 첫 번째 전시 박경혜 작가님의 개인전입니다. 자, 그림을 걸러 가보겠습니다. 부산에서부터 가지고 올라오신 작품들이 쭉 지금 어제 들여다만 뒀는데 지금부터 걸겠습니다. 전시 DP를 일단 거의 마쳤습니다. 다 마치고 뒷정리를 마무리 작업을 하고 계십니다. 전시 한 권의 동화책을 읽는 전시입니다. 그림동화 푸른별이야기, 짧은 동화책입니다. 푸른별이야기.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푸른별 이야기를 시작해 볼까요? 내 이름은 삐따, 삐따 고양이입니다. 내 이름은 잔치, 우리 잔치 강아지입니다. <laughs> 그리고 우리들 대장 순입니다. 예, 대장은 맞습니다. 잔치 강아지와 삐따 고양이에게는 대장이죠. 그 다음에 바다를 지나서, 그 다음에 산을 넘어서 험난한 길을 따라서 푸른별에 도착하면은 우리를 반겨 맞아주는 푸른별 친구들, 자연입니다. 가만히 눈을 감아 보세요. 파도 소리, 별이 떨어지는 소리, 창밖의 자연입니다. 푸른별 이야기가 속삭입니다.
아름다운 시간과 공간들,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 푸른별이야기, 박경혜 작가님의 전시입니다. 오늘부터 식목일, 오늘부터 5월 31일까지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박경혜 작가님과 부근의 이야기를 좀 들어볼까요? 이 전시는 어떻게 준비를 하시게 됐습니까?
아, 작년에 우리가 여름에 여기 덕산기 계곡 와가지고, 아, 이 자연이 너무 좋고 아름답고 그래가지고 감명을 많이, 많이 받았는데, 아, 여기 갤러리도 있고 그래가지고 한번 그 전시를 하고 싶다 생각을 했었어요.
음, 음.
예. 그래서 이런 이제 그 풍경들이랑 그 그림이랑 같이 어떤 스토리를 엮어내면 얼마나 좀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가지고, 그죠?
우리, 음, 네,
그래가지고 이제 고민을 하다가 이 갤러리를 하나의 그림책으로 만들자. <laughs> 그래서 어떤 처음 시작부터 끝까지 이렇게 하나의 이야기를 담았어요.
네.
예, 정말 이 말도 안 되는 산속 오지인데 얼마나 많은 분들이 보러 오실지 저도 기대도 되고 궁금도 합니다.
그러니까. 예. 그런데 이제 오지 속에서 또 전시한다는 자체가 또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리고 제가 이제 풀어내는 이야기가 동심이니까 어떤 동심의 순수함, 그 다음에 자연 그대로의 모습이 어떻게 상통돼가지고 어떤 콜라보레이션이 되지 않을까.
예,
어떤 그런 어떤 환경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꾸밀려다 보니까 이제 최근 작품도 있고, 그 다음에 예전에 제가 그렸던 그런 뭐 동물이라든지 어떤 그런 이야기들을 이렇게 다 이렇게 모아가지고 그렇게 전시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정말 좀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좀 보셨으면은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러니까 환경전이라고 하셨는데 이제 환경전이라고 하신 이유가?
아, 예, 여기 이렇게 오지에서 이렇게 하게 된 자체가 <laughs> 의미가 있고, 그 다음에, 지금 뭐, 한 말씀 하시죠. <laughs> 계속 지구가 이제,
또 오늘 또
네.
예, 맞아요.
기념식수를 하셨는데, 예.
예.
어, 여기가요, 우리가 살아가야 될 자연의 소중함을 느끼게 해주는 곳이에요.
음,
그래서 우리 이 그림의 그런 어떤 취지하고도 맥락이 같고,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전시를 하게 돼서 너무나 영광이고요.
음.
그리고 푸른별 이야기라고 하는 것 자체가 우리가 이런 자연이 없으면 못 살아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이야기들을 좀 많이 담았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기념 식수도 했고, 그리고 DP도 마치고 이렇게 하니까 상당히 뿌듯하고 좋아요, 저희도.
아유, 고맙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친구분께서 삼겹살을 사가지고 지금 오고 계시다고
네.
맞아요.
하시는데, 예.
<laughs> 멀리 인천에서 오고 있습니다.
인천에서, 정말 바다에서 산 넘고, 예, 물 건너서, 예,
예. 음, 예.
네. 아, 네.
삼겹살 맛있게 점심 먹겠습니다. 정말 여기까지 멀리까지 이 산속에까지 작품을, 작업을 하셔가지고 또 가지고 오셔서 정말 너무 고맙습니다.
음, 음.
예.
아유, 너무 좋습니다. 네.
기념식수를 하셨으니까 이제 나무가 어떻게 자라는지 계속 보러 오셔야 됩니다.
관리를 해야죠, 이제.
예.
<laughs> 네.
아니, 근데 나무를 심으니까 마치 그냥 나중에 그 갈 때는 자식을 두고 가는 느낌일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항상 궁금할 것 같아요.
더군다나 이 나무 수종을 고르신 이유가,
예.
네, 이게 목련이 그 봄을 제일 먼저 알리는 꽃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꽃들이 많이 있는데 여기에 이제 굉장히 추운 곳이기 때문에 목련이 잘 살 것 같아서 이렇게 선정을 하게 되었고요. 흰 목련이 아니고 자목련을 심었는데 그 자목련이 이 속에서 잘 살았으면 좋겠어요.
아유, 고맙습니다. 잘 키워보겠습니다.
네.
저도 키우겠지만 수시로 오셔가지고 관리를 해주신다고 하셨으니까, 예,
안 올 수가 없어요, 이제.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점심 먹으러 삼겹살 파티입니다.
네.
삼겹살 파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그런가?
그게
금방 쌌나? 한 달은 걸리지 않을까?
아이 블록도 이만한 것들 팍팍팍 올려놓는데 뭐.
아이, 뭐 이렇게 빨리 해? 하루에 하나만 싸.
그치.
아니, 돌 주워다가 싸야지 뭐.
아, 지금 이제 무슨 생각이야.
그래, 돌 주워다가.
이제 관람객들이
그래서 블로크 사서 사먹어야 돼. 그래, 황토를 하려다 보니까 너무 힘들겠다.
당연히 힘들지, 아무튼.
그래서.
삼겹살 파티를 하러 내려왔는데요. 우리 작가님 친구분들께서 인천에서 오셨습니다. 근데 삼겹살뿐만 아니라 덤으로 우리 한우를 또 사오셔가지고 지금 한우부터 자 굽고 있습니다.
얘는 운전해야 돼. 네. 이게 이제 저기,
식목일 전시 오프닝 파티입니다. 자, 잔을 좀 한번 채워주시고 건배 한번 하실까요?
오, 박수. 네.
예. 식목일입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박경혜 작가님 전시를 축하하면서 건강하십시오.
위하여.
감사합니다.
위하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어우, 감사합니다.
아, 그건 안 되지. 나 바쁠 때 형이 고기 구워야지.
나오세요. 더 잘 보세요.
아, 형이 찬찬하게 잘 굽지.
이러다가 뺄게요.
또 한잔 하실까요? 축하드립니다. 전시, 예, 말도 안 되는 깊은 산속에서 전시 개인전 열어봤냐라고 사람들한테 물어보십시오.
네.
너 이런 데서 전시 해봤어? 라고 한번 물어보십시오. 사람들한테. 인사동 가나아트 뭐 얘기하면, 야, 너 가나아트는 누구나 돈만 내면 가지만
그렇죠. 정말.
맞아요.
여기는 제가 초청하지 않으면 오실 수가 없습니다.
맞아요.
정말 훌륭한 데서 지금.
자.
장작불과 케이크. 아, 장작불, 강원도 장작불과 부산 케이크입니다.
푸른별예술창고 오픈 기념 케이크 기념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작가님께서 후 불어주세요. 하나, 둘, 셋.
축하합니다.
아,
아, 비를 맞고 오셨어요.
춘추가 많아서 이내 몸이 늙었나 곤곤한 살림살이에 모발이 활짝 씌었네.
오.
한수만 더 부탁드릴게요.
예?
한수만 더.
이제 밤새 하셔야 돼, 이제.
비유가 참 좋은데 좀 민구스럽네. 젊은 사람들 많이 있어가지고.
아, 민구스럽다.
아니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아주.
간다는 갈 것자는 당신이 가져가시고 온다는 올레자를 내게 두고 가셔요.
아, 고맙습니다.
아니, 그
우리 집에 서방님은 잘났던지 못났던지 읽어매고 찍어매고 장치다리 공백하리 노지나무 정계 이에 역전 성냥 짊어지고 강릉 삼척에 소금 사러 가셨는데 백공녀 굽이굽이 부디 잘 다녀오셔요.
아니, 목청이 너무 좋으세요.
비유가 늘어가지고 이래요.
아유.
83살 돼봐야 한 개도 안 부끄러워요. 눈이 올라나 비가 올라나 억수 맞일라나 만수산 검은 구름이 막 모여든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 고개로 나를 넘겨주게.
고맙습니다.